오늘은 오랜만에 고버롤 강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준비물의 경우 혼제비 2카와 함께 강화재료로 오버롤 106 5장을 구해주시면 됩니다. 원트에 성공하면 200억 정도를 이득 보게 되며 2트 또는 3트에 성공해도 100억 이상은 먹을 수 있습니다. 혹시나 한 번도 붙지 않게 된다고 하더라도 ICON 재평가를 위해 가지고 있으면 되므로 리스크도 크게 없다고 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500억 정도 이득이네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